뭐 최저점까지 보는 거는 조금 뭐 어폐가 있는 것 같고, 대충 어쨌든 간에 12월 기준으로 보시면요. 대충 한 700원 정도에서 시작, 아니 7,000원이 아니고 700원 정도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자 2,000원 근방까지 어쨌든 갔죠. 자, 유엑스링크 코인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일단은 이 사용자 수 증가, 그리고 이제 이 라인 쪽에 미니앱 관련해가지고 호재 기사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유엑스링크 코인 같은 경우는 아비트럼 기반의 웹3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 9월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빗썸 그리고 크립토닷컴의 상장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때 조금 상승을 보여줬는데, 확실히 이제 10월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신원 인증하고 보안성 관련해서 업그레이드 하면서 확실히 이제 좀 상승의 호재를 보여주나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무래도 이제 사용자를 10억 명을 어쨌든 목표로 한다는 이 로드맵을 발표하고 난 뒤에, 자, 보시면 아시겠 2,800만을 돌파하면서 조금씩 상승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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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이 등록 사용자 수가 3천만까지 바로 돌파를 해버리고 이제 무기한 현물 선물 상장 이슈까지 있었습니다. 자, 거기다가 어떻습니까? 일단은 우리 지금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라인보다는 이렇게 카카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외국 분들하고 이렇게 연락을 하고 지내다 보면 라인이 정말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고요. 라인이 또 굉장히 지금 뭐 여러 가지 시스템 자체가 안정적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물론 카카오도 굉장히 훌륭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리고 카카오가 좀 먼저 나오긴 했지만, 근데 이 라인 관련해 가지고 미니 앱을 출시하면서 굉장히 말 그대로 어떻습니까? 이게 물론 어느 정도 굉장한 핸들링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말 그대로 상승세가 있을 만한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뒷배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치켜 올리는 게 가능한 거죠. 뭐 우주 이거 뭐 로켓 보면, 우주선 로켓 보면 어때요? 어쨌든 이렇게 뭐 발사체 추진하니까 요게 날아가잖아. 요만큼 하나 날리려고 요만큼이 날아가고 요만큼이 날아가고 땅에 떨어지고 땅에 떨어지고 이걸 쏴 올려서 지금 말 그대로 우주로 보내듯이 어쨌든 간에 그랬다 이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어떻습니까? 태국, 말레이시아 이쪽 동남아 쪽으로 확실하게 제대로 일단 라인이란 뒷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라인에 이제 앱을 출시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동남아시아 쪽으로 쭉쭉쭉쭉 뻗어 나갔죠. 자, 거기다가 일단 생태계 투자 펀드하고 파트너십이 있었을 때도 또 호재가 돼서 또 완전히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라인 관련해가지고 이 미니앱 관련해가지고 급속도로 이제 이 미니앱 사용자만 해도 이제 100만을 돌파합니다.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대략 700원이 지금 어쨌든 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쵸? 자, 위험하지 않은 투자라는 게 무엇일까 잘 모르겠습니다. 확실한 거는 아무 때나 그냥 에라 모르겠다 따라가다가 진짜 말 그대로 불나방처럼 불타 없어지는 수가 있는 건 맞습니다. 저도 그거 경험을 해봤거든요. 그거 경험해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일단은 나 자신을 똥멍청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하고 그럼 지금부터 열심히 지식을 늘려나가고 많은 전문가들에게 여기도 소식 듣고 저기도 소식 듣고 여기도 저희 회사 말고도 훌륭한 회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하고도 한번 대화를 해보시고 여기도 해보시고 여기도 해보시다가 가장 마음에 드는 곳을 찾으시고, 그러면서 이제 어떻습니까? 제 영상에서도 최대한 잡다할 정도로 제가 공부가 되는 영상을 이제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하니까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시면 상담 비용은 무료입니다. 유엑스링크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관심 있는 alt 밈코인 어떻게 던져 말어, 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자, 관심 있는 밈코인 어떻게 구매하셔야 될지, 밈코인 하나 추천해봐, 두 개 추천해 드릴게요. 예, 그리고 중요한 게, 자, 저희 회사 구독자 10,000명 돌파 기념으로 지금 비트토렌트 100만 개씩 쏘고 있습니다. 말이 추첨이지 최대한 많은 분께 쏘고 있으니까요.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나중에 인증도 할 겁니다. 자, 7,000명대에서 제가 와가지고 여기 이 회사 처음 제가 나와서 스카웃돼서 지금 10,000명대까지 오는데 얼마나 진짜 핍박과 고난과 아픔과 슬픔과 고통과 진짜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 상남자 조수현이 진짜 진짜 호롤단신으로 진짜 조자룡처럼 싸워왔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진짜 든든한 지원군 조수가 될 수 있도록 코인계의 조수, 여러분의 조수 조수현 정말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 100만 개씩 쏘겠습니다. 물론 이게 약소합니다만 재미삼아 한번 또 이렇게 또 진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진입 한번 해보시라고 또 이렇게 어쨌든 간에 이렇게 저희가 좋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저 조수현이 한다며 하는 남자입니다. 알코올을 지배하는 남자입니다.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